자, 전국에 계신 이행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 주제가 지난 화요일 날 염증에 대한 이야기를 오프라인으로 해봤어요. 그랬더니 어, 저도 강의 준비를 하면서 또 많은 분들에게도 알려드리면 너무 좋겠다 싶어서 오늘 영상으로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다 같이 염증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먼저 염증하면 이 염자가요, 물화자가 두 개가 붙은 염이에요. 불이 난다, 몸에서, 몸 안에서, 혈액 안에 불이 났네. 그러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질환, 이걸 염증이라고 합니다. 불화자가 두 개 붙으니 얼마나 뜨겁겠어요. 팔팔 타죠? 그래서 충혈, 피가 뭉치는 거, 그리고 피가 많이 뭉치는데 빠르게 나가지 못하니까 부종까지 생기고요. 피가 많이 몰리면서 뜨거우니까 뜨겁고 발열이 생기고요. 자, 그 자리에 신경에 문제가 생겨 아프다라고 하는 통증까지 갖게 됩니다. 자, 몸 안에서 일어나는 전쟁을 염증이라 하는데, 우리가 이 염증 중에는요, 급성으로 오는 게 있고 만성으로 오는 게 있는데, 급성으로 오는 거는 병원 갑니다. 약 먹습니다. 치료합니다. 근데 만성염증이 무섭다는 거. 일단 급성염증과 만성염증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급성은 세균이나 바이러스. 그러니까 당장 아프니까 약 먹어. 당장 병원 가. 뭐 이런 경우에요. 그리고 세균이 침투한 특정 부위가 있어. 그래서 두통, 뭐 치통, 잇몸질환, 눈 충혈, 피나, 뭐 수술할 때에도 다 외과적으로 절개하는 부분이 다 급성염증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로 인해서 부종, 발적, 열, 통증이 있어. 그리고 삼, 사 주 이내에 약으로 치료가 가능하죠. 항생제 쓰면 되고요. 자, 이, 지금부터는 뭘 얘기할 거냐면 이 급성을 한번 볼게요. 아니, 만성을 볼게요. 만성은 몸이나 마음에 스트레스를 일으키는 모든 요소. 내가 아, 스트레스 짜증나도 염증으로 생겨서 당장 못 알아차려. 그리고 이게 혈액을 타고 온몸을 돌기 때문에 전신이고 범위가 넓어. 머리부터 발끝까지야. 만성염증은. 그리고요, 부종이나 발적이나 열이나 통증이 없어. 애매모호한 아, 이 뭐 갑자기 잃어버리면 병원 가고 열나면 두통 뭐 해열제라도 먹고 뭐 아스피린이라도 먹겠는데 그게 아니야. 애매 긴가 민가. 그리고 이게 수년에서 수십 년 평생. 지금 오늘 제가 만성염증에 대한 얘기를 다 함께 해보려고 그래요. 많은 사람들이 이 만성염증 때문에 병이 걸리죠. 고지혈, 고혈압, 고혈당. 맞아요. 만성염증이 유발하는 전신질환은 서서히 소리 없이 오기 때문에 어, 언제부터? 모르지. 근데 이게 쌓이고 쌓여서 문제가 생기면 치유 과정이 쉽지가 않다. 뇌경색, 치매, 우울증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닙니다. 서서히 진행돼서 빵 터지면 아, 어떡해. 치료가 빨라? 음, 그렇지도 않아. 자, 천식. 우리가 자가 면역 질환이라고 해서 천식이라고 하잖아요. 여기에 그럼 천식하고 비슷한 거 같이 들어가 볼게요. 알러지, 비염, 알러지, 우리가 알고 있는 아토피, 우리가 알고 있는 자가 면역 질환에 아, 머리 탈모 중에 원형 탈모? 네. 백반증? 네. 다 천식과 비슷한 자가 면역 질환인데 이 또한 만성염증으로 들어갑니다. 자, 심근경색 하루아침에 생긴 거 아니야. 염증이 지속되다가 심근경색, 동맥경화, 암. 요즘 암 환자 너무 많더라고요. 왜 이렇게 암이 많아? 진짜 많더라고요. 이게 전부 다 만성염증자가 암으로 간다. 난임 많죠, 요즘. 조산도 많죠. 어, 임신이 됐음에도 유산이 너무 많고요. 아이가 성장하는데 중간에 조산되는 사람들도 많고요. 어, 요즘 진짜 난임 많아요. 이거 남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 시대는 아니죠. 우리 자녀들. 우리 솔직하게 우리 일보다 우리 자녀들의 일이 더 걱정 근심이 많잖아요. 너무 많아요. 자, 만성 염증하고 관련이 있고 자궁의 모든 질환도 염증에 관련이 있다. 자, 관절염, 염, 음, 류마티스, 류마티스는 자가 면역 질환에 들어가죠. 혈액 검사로 류마티스인지 아닌지 나와요. 그런데 혈액으로는 아직 나오지도 않았고 아직 관절에는 크게 문제가 없는데 난 아프다고 뼈마디가 이러신 분들이 병원에서는 크게 염증 수치가 높진 않은데요 하는데 난 아프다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 예민 민감하신 분들은 또 빨리 알아차리지요. 차라리 빨리 알아차리신 분들이 만성염증으로 덜 가요. 근데 음, 나 안 아파 괜찮아. 나 어느 날 갑자기 생기는 질환들. 그게 우리가 알고 있는 어, 성인병, 고지혈, 고혈압, 고혈당입니다.
여러분 지금 테스트하는 거 하나 알려드릴게. 어떻게 테스트하냐면 깍지를 끼고 손 깍지를 끼고 팔을 벌려보는데 뒤로 충분히 제껴보세요. 이때 백팔십 도가 안 되고 요렇게 꾸부정하게 되시는 분들이 만성염증이 있다는 예, 자가진단 테스트 방법이에요. 혹시 내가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시다가 혹시 내가 나 이래, 오, 왜 안 펴지지? 뒤로 많이 펴질수록 좋아요. 많이 갈수록 백팔십 도 이상. 이게 정상이고 더 가면 더 갈수록 좋아요. 이게 안 된다는 거는 어디에 문제일까요? 스트레스가 엄청 쌓여 있다. 어디? 스트레스근, 승모근. 우리 여기 여기 아우 피곤해, 아우 졸려 하는 이 승모근이요. 여러분들은 우리가 잡고 있는 게 이 어깨만이 승모근인 줄 아는데 아니에요. 요렇게 크게 넓게 펼쳐 있는 이 빨간 색깔의 여기가 전부 다 승모근이에요. 거의 이쪽은 광배근이라고 하거든요. 등 근육이라고 하는데 이 승모근이 굉장히 넓게 깔려 있는데 스트레스 받고 여러 가지 만성염증이 있으면 경직이 돼요. 딱, 자, 경직, 딱딱할 경, 딱딱해진다. 그러면서 목도 거북목이 되고 너무 피곤하고 자도 자도 피곤한 거지. 자, 이런 사람이 팔이 뒤로 안 가. 그래서 운동 중에 스트레스, 스트레칭이라고 하는 운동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몸을 많이 움직이고 몸이 자유롭게 모든 근육이 편안하게 움직여주는 모든 근육 운동, 스트레칭이 이 염증 제거에 엄청 좋다고 합니다. 염증이 생기면 승모근이 경직된다. 따라서 양손 깍지를 끼고 손을 머리에 뒀을 때 경직된 승모근으로 인해 팔이 뒤로 젖혀지지 않는 사람은 만성염증자이다. 염증이 있다. 근데 그냥 급성 아니고 만성. 나 원래 그래. 이게 안 돼. 원래 그래. 아유, 이, 저기요. 염증이 오래됐다고요. 어떡해요. 승모근을 잘 풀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 디바이스 있잖아요. 디바이스로 이 어깨 승모근 푸는데 최고예요. 최고. 갖고 계시다면 수시로 손, 어깨 경직되고 뻐근한데 아까 통증이라고 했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염, 그 염증의 변화는 이런 거예요. 부종, 발적, 열, 통증. 근데 이 통증은 급성인데도 아예 원래 그래, 원래 그래 하면서 만성으로 가는 분들이 많아. 통증 있고 발적 있고 부종 있고 아 뭔지 모르게 매끄럽지 않으면 디바이스 저희 중주파 얹어놓으시면 되세요. 어렵지 않죠? 그냥 얹어놓으면 돼요. 막힌 열을 뚫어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기사 내용 하나 가져왔는데 어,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사일이면 바로 어제죠. 네, 강의 준비하면서 어제 기사, 뭐 세 시간 전에 나온 기사인데 딱 보니까 많은 분들이, 현대인들이 염증을 갖고 있는데 어? 만성염증으로 가는 질환이 있어요. 그게 바로 장질환이에요. 장, 우리의 소장의 염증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아, 설사 있고 변비 있고 뭐 원래 그래. 변비 설사가 원래 그런 게 정상이야? 아닌데 나 변비 좀 있어. 원래 그래. 아니야. 그 염, 그거 만성인 거예요. 고칠 생각을 해야지. 원래 그래? 원래 그래란 말은 이제는 하시면 안 되고 원래 그러신 분들은 주의하셔라. 특히나 혈변. 변비 있으시면 한 번씩 누울 때마다 혈변 나올 수 있죠? 항문이 찢어져서 나오는 건 차라리 괜찮아. 그런데 소장, 대장에서의 문제라면 정말 위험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고요. 자, 이 질환이 있는 사람들 의심해야 돼. 어떤 분이냐면 배가 아프고 설사가 시작되면 흔히 과민성 대장증후군, 나 예민해, 민감해. 그리고 오늘 무슨 중요한 날이 있으면 아침에 막 변, 아, 나 설사기가 있네 하시는 분들 있죠. 익숙한적으로. 어, 그거 위험한 상황이에요. 그냥 집에 있을 땐 괜찮은데 누구를 만나, 나 어디 가야 돼. 이게 과민성 대장증후군이거든요. 자, 그런 분들도 만성염증 생각해 보셔야 돼요. 자, 급성 장염을 떠올리는데 그게 아니라 어, 이런 증상이 체중 감소나 혈변이 동반된다면 단순 장, 장에 대한 단순 장 트러블이 아닌 자, 염증성 장질환을 의심해야 한다. 염증성 장질환은 어, 장의 원인 불명의 만성염증이 생기는 질환으로 환자가, 아, 완치가 어려워 평생에 걸친 관리가 필요하다. 여러분, 이, 이런 환자들이 염증성, 만성 염증성 장질환 환자들이 지금 현대인들에게 나 원래 그래 하는데 엄청 많대요. 원래 그래가 아니었다는 거지. 자, 염증성 장질환 그대로 읽어볼게요. 염증성 장질환 환자는 최근 사 년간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자료에 따르면 궤양성 대장염 환자는 이천이십사 년 육만 이천여 명으로 이천이십 년에 대비해서 이십팔 퍼센트가 늘었고 이천이십사 년 크론병, 우리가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하는 크론병이요. 뭐 장이 그 흡수도 안 되면서 문제 생기는 염증자잖아요. 자, 크론병 환자가 이천이십 년에 비해서 삼십육 퍼센트가 증가했대요.
자, 염증성 장질환의 명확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유전의 요인, 부모님이 그랬다면 나도 그럴 수 있어. 그리고 환경의 변화 더해져 장내 세균 균형이 깨지면서 대장균과 유산균의 밸런스가 꺼-, 깨지면서 면역 반응이 비정상적으로 나타날 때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특히부터 중요해. 특히 식습관, 서구화된 식습관. 그러니까 우리가 먹는 음식이 내 엄마 아빠가, 내 할아버지 할머니가, 내 조상님들이 먹었던 음식이 아니라 나는 이런 몸을 가졌는데 내 엄마 아빠가 미국 사람이 아닌데 미국 음식, 유럽 음식, 서양 음식을 먹기 시작하는 거지. 우리 요즘 아이들이. 나이가. 자, 그리고 가공식품, 편리하라고 만들어 놓은 가공식품을 섭취하면 여기에 유화제가 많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감미료, 내 음식이 아닌 가짜 맛을 내는 것들이 많이 들어가요. 자, 섬유질과 채소는 덜 먹어요. 잘 안 먹죠, 요즘 애들은 아예. 그러면서 이런 발병, 염증성 장질환이 이런 위험이 높아진다. 즉, 염증성 장질환은 유전, 면역, 환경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요인이 많다, 다, 마늘 다, 요인이 아주 많은 질환이다. 와, 염증성 장질환. 그럼 어떻게 없애야 돼요? 자, 어떻게 관리해야 돼요? 이 관리법이 더 중요하잖아요. 자, 원인을 제거하면 되겠다. 원인 물질을 다 제거하면 돼. 자, 금연이 일단 제일 문제. 담배 요즘 젊은 아이들이 많이 피잖아요. 음, 많이 펴요. 그런데 담배에 니코틴이 문제예요. 니코틴을 이 몸으로 들어가면 혈액에 있는 백혈구가 니코틴을 없애기 위해서 염증 물질을 발생한답니다. 뒤에 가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가공식품, 고당분, 고지방, 달고 기름진 음식 섭취를 줄이는 게 방법이고, 섬유질 많은 채소, 과일 위주 식단이 중요하고, 불필요한 항생제, 항생제는 장내에 유익한 균을 다 죽여버리기 때문에 유익균과 대장균의 밸런싱이 깨져서 설사변비, 설사변비, 출혈변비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항생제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또, 어, 암 환자 분들이 또 많아요. 그리고 급성, 어, 염증이 있는 분들이 또 써야 돼요. 그럼으로 인해서 또 더 균형이 깨진다. 야, 이게 그냥 계속 악순환인 거죠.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자, 만성 염증의 원인 물질. 결국엔 이걸 없애면 된다고 그랬잖아요. 만성염증을 일으킨데 서서히 일으키기 때문에 이게 갑자기 아파서 윽 하고 쓰러지질 않으니까 이것쯤이야, 뭐 이 정도쯤이야, 뭐 이렇게 지나가는 모든 원인들 다시 보면 크게 여덟 가지 가져와 봤어요. 뭐 많더라고요. 뭐 열 몇 가지도 있고 뭐 다섯 가지로 정의하는 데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여덟 가지로 정의를 해보면 미세먼지는 현대인들은 어쩔 수 없다, 피할 수 없다. 그래서 마스크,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날은 마스크 사용하시고요. 집안에 계실 때 밖에 미세먼지만 위험한 게 아니라 집안에서 많은 가구들, 특히 우리 플라스틱 물질들 많이 집안에 있잖아요. 프탈레이트 같은 이런 물질들이 몸, 저기 밖으로도 나가야 되니까 환기, 환기 진짜 중요해요. 한겨울에도 환기는 꼭 하셔야 된다는 거. 자, 흡연 다시 말씀드릴게요. 니코틴이 치, 외부에서 침입한 미생물을 공격하는 백혈구를 과도하게, 야, 외부에서 이상한 물질이 들어왔어. 그래서 백혈구, 야, 어서 와, 어서 와. 몸을 보호해야지 하면서 불러들여요. 그래서 과도한 백혈구들이 오게 되면 먹어버리고 고름으로 바뀌어요. 염증으로. 그래서 니코틴이 위험하고요. 자, 유화제, 인공식품 첨가제. 모든 인공식품 첨가제인데 여기서 자, 인공이라고 하는 모든 거는 내 몸을 만드는 원료가 아닌 모든 거라고 이해하세요. 해롭다는 거는 뭐 다 알겠지만 해롭다라고 하지 않았지만 인공적이고 인간이 만들어 놓은 거는 합성 부형제, 건강기능식품 타정 알을 만들 때 넣는 합성 부형제도 여기에 들어간다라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건강기능식품 고를 때 합성 부형제를 지금 많은 분들이 합성 부형제가 뭐 대장암도 일으켰다라고 하는데 그 얘기를 지금 다 함구하고 있어요. 그, 아, 왜냐하면 식품회사들이 아직 합성 부형제를 안 뺀 데가 워낙 많다 보니까 함구하고는 있어요. 하지만 우리 이행 가족분들은 아시잖아요. 네. 자, 비만은 왜 나쁘냐면 뚱뚱해질 때 생기는 지방세포가 그냥 이 아이 자체가 물질을 분비해요. 지방세포 물질이 막 분비되는데 아디포카인이라는 물질을 분비하는데 이 물질 자체가 염증 물질이에요. 헐. 그 살 빼야 되겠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육 년 계획 세우셨어요? 살 빼기? <laughs> 뱃살 빼기? 자, 살 빼기? 자, 몇 킬로? 다 적어놓고 우리 발표합시다. 빼자고요.
적당한 게 가장 건강한 거거든요. 자, 많은 혈당과 많은 기름기는 앞에서도 뉴스 기사 내용의 맨 마지막에 고혈, 고당질과 고지질 물질은 염증 물질을 일으킨다라고 했잖아요. 이것들을 너무 많은 당과 너무 많은 기름을 없애기 위해서 <coughs> 염증 물질이 나와요. 이걸 없애려고. 자, 스트레스. 이 부분의 논문 내용, 연구 결과 보고 너무, 야, 이게 만성 스트레스가 그냥 늘 스트레스 받는 그 부분이 있잖아. 그게 자꾸 떠올리기만 해도 스트레스 염증 수치가 이십 퍼센트나 오른대요. 어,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그래서 정신, 몸과 마음이라고 앞에 나왔잖아. 만성 염증자는 몸과 마음이, 예, 스트레스로 인해서라는 말이 있거든요. 자, 몸뿐만이 아니라 마음까지 스트레스가 있으면 염증 수치가 오른다. 와, 저 이 부분에서 되게 많이 공감했거든요. 자, 과잉 칼로리, 음식을 지나치게 많이 먹거나 적게 먹어도 염증 수치가 높아진다. 자, 여기서 많이 먹는 건 이해했죠? 다들 남아도니까. 내가 먹은 음식이 남아돌면 몸 안에서 부패되면서 이것들이 다 염증으로 가요. 그러니까 음식 과식, 폭식, 야식을 하면 내 몸에 염증이 많아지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이 삼 단을 많이 하면 췌장염, 염증이 많아지는데 췌장에 염증이 생겨서 췌장암으로 가요. 우리 과음, 과식, 어, 과음이란다. 과식, 폭식, 야식, 삼식이 되게 중요한데 많이만 먹으면 그런 줄 알았거든? 근데 하나 더 적게 먹게 되면요, 신진대사가 원활하지 않아서 염증 물질을 몸 밖으로 못 버린대요. 너무 기운 없고 힘없고, 어, 기운 없어, 움직이는 힘도 없어, 뭐 이런 사람들 너무 안 먹어서 생기는 거. 그러면 염증 물질이 몸 밖으로 배출이 안 된대요. 아셨죠? 자, 운동을 안 하게 되면 또다시 체내의 신진대사 기능이 또 떨어져서 축적된다는 얘기지, 그 결론은. 그럼 살찐다는 얘기지. 그 살이 그냥 살이 아닌 거죠. 전부 다 염증 물질인 거죠. 자, 이것들이 배출되지 않으면 이때 운동을 스트레칭이라고 그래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승모근이나 뭐 이렇게 근육 풀어주는 스트레칭. 이 스트레칭을 잘하면 염증 물질이 몸 밖으로 나가는데, 자, 염증 물질을 빠르게 빼고 싶은 사람, 빠르게 빼는 법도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굶고, 자, 하루를 온종일 굶으면서 물을 마시자는 거를. 물을 마시면 하루를 온종일 굶고 일단 물을 계속 마시는 거.
그러면 빠르게 염증 물질이 몸 밖으로 배출된다네요. 해볼까요? 이틀 굶지 말고 <laughs> 하루만, 하루만 한번 해보실게요. 네, 방법이니까 해보자. 자, 앞에서 말한 염증성 장질환은 말 그대로 항생제를 많이 먹은 사람이 생긴다고 했잖아요. 몸 안에 대장균과 유산균의 밸런싱이 맞아야 돼요. 이때 가장 건강한 배변을 황금똥을 싸게 되는데 그러려면 유산균을 더 드셔주시라. 나도 어쩔 수 없이 항생제를 먹어야 된다면 그렇다면 더더더 유산균을 더 챙기시라. 오늘 유산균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더이엔의 유산균은 락토바실러스 속, 락토바실러스 코코스, 락토바실러스 스트렙토코커스 속. 자, 이게 전부 다 소장에 도움이 되는 유산균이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비피더스라고 되어 있는 거는 대장에 좋아요. 소장만 챙기는 유산균 많아요, 시중에. 대장만 챙기는 유산균도 있어요. 자, 더이엔은 소장, 대장 모두 챙기는 열일곱 종의 유산균이 들어간다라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요. 자, 유산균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 깔라만시 분말이라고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는 깔라만시도 들어가 있고요. 또 홍국 당귀 추출물도 들어가 있고요. 또 복합버섯도 들어가 있고요. 쭉 밑으로 내려가 보니까 어, 나한과 추출 분말. 단맛이나 저희 거 먹으면 단맛 나는 거는 나한과 추출이 단맛을 내요. 그러니까 당분, 설탕이 절대 들어가지 않는다. 이 또한 야채 과일로 맛을 낸다. 그리고 여러분이 몰랐던 일곱 가지의 베리류가 들어갑니다. Very very good, very good. 항산화, 항염에 아주 좋은 very good. Berry가 일곱 가지나 들어간다는 사실. 자, 오늘은 베리 한번 기억해 볼게요. 어, 블루베리, 스트로베리, 뭐 베리, 아사이베리, 뭐 이런 거 일곱 가지가 다 들어간다라는 거. 자, 저희 더이엔에 더이앤 맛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특허, 어떤 특허가 있냐면 유산균의 생존에서 장까지 도달한다라는 식물성 코팅 공법이 특허받은 공법으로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 자, 하나 더, 염증을 줄이는 습관 중에 꼭 먹어야 되는 게 오메가쓰리예요. 오메가쓰리. 오메가쓰리 생선 먹기 참 그렇다. 그리고 생선에 요즘 뭐 수은이나 뭐 바닷가에 있는 오염된, 그리고 일본 거 먹게 됐을 때 여러 가지 걱정되는 것들 많죠? 그쵸? 자, 오메가쓰리 건강하고 아주 순도가 높은 오메가쓰리를 골라 드시면 된다. 그게 뭐야? 더이엔의 알루아, 알티지, 오메가, R, 루테인의 루, 아스타잔틴의 아, 알루아 권장할게요. 자, 일단 오메가쓰리는 큰 것이 좋은 것이 아니요. <laughs> 순도가 중요합니다. 얼마나 그 백 퍼센트 안에 팔십 퍼센트가 순도 오메가쓰리가 들어있냐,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순도도 중요하지만 요즘은 산패된 거 먹으면 암, 발암 일으키잖아요. 산패되지 않으려면 일단 단일 캡슐이어야 되고, 당연히 단일 캡슐이죠, 더이에는. 그리고 또 하나, 무슨 색깔이죠? 어? 어두운 색깔이야. 맞아요. 햇볕을 보고 어떤 뭔가에 이렇게 노출돼 있어도 까놓은 지 조금 지나도 산패되기 어렵게 만들어놨다. 식물성 캡슐로 만들어놨다. 이 뜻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메가쓰리 진짜 진짜 권장하고요. 하나 더, 오메가쓰리가 염증을 억제시켜. 근데 그것만 있는 게 아니야. 아스타잔틴. 자, 아스타잔틴이 뭐냐면 여러분, 미역 속에 미역 일종의 해조류예요. 바다에서 나와요. 천연이죠, 당연히. 헤마토코쿠스라고 하는 곳에서 추출해서 나오는 게 아스타잔틴인데, 이 아스타잔틴을 먹으려면 붉은 색깔, 삶았을 때 붉은 색깔이 나오는 뭐 꽃게, 새우 뭐 이런 것들, 쪘을 때 우리가 붉어지는 애들이 속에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추출하기엔 너무 역부족이고 헤마토코쿠스에서 많이 추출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꼭 음식으로 먹어야 돼요. 꼭 입으로, 식품으로 먹어야 돼요. 몸에서 스스로 못 만든다고. 그 아스타잔틴이 내 몸 안에 염증을 싹싹 없애줘요. 아주 중요한 일을 하는데 얼마나 훌륭하게 항산화 능력이 있냐면 안토시아닌의 백오십 배가 아스타잔틴이에요. 자, 비타민씨의 육천 배가 아스타잔틴이고요. 코엔자임 큐텐의 팔백 배가 아스타잔틴이에요. 비타민 E 오백오십 배가 아스타잔틴이고요. 토코페롤의 이백 배가 아스타잔틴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안토시아닌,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블루베리 very very good berry에 들어있는 항염 항산화의 백오십 배가 아스타잔틴이라고요. 근데 아스타잔틴이 당연히 알로에에 들어있는데 더이에는 블루베리 농축액까지 알로아에 넣었어요. 알로아 하면 오메가만 먹는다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오늘은 블루베리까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블루베리 속 안에는 여러 가지 아스타잔, 우리 안토시아닌에는 델피니딘이라고 하는 보라색 물질, 보라색의 항산화 물질, 시아니딘이라고 하는 안토시아닌, 거의 붉은색 계열에 있는 이 모든 것들이 어마어마하게 좋은 역할을 하거든요. 이거를 포함한 게 안토시아닌, 그 물질이 있는, 있다, 블루베리를 그렇게 넣었다. 어디에? 알로아에. 알로아 강의 준비하면서 제가 계속 콩알 먹듯이 집어 먹었다니까요. <laughs> 그랬더니 다음날 변이 달라져요. 변이. 더 먹으면 변이 달라져요. 확실히 달라집니다. 자, 생활습관 마무리하고요. 우리는 요렇게 살면 만성염증 없습니다. 없고요. 건강하게 오래 사실 수 있으십니다. 우리는 오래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는 만큼 질 좋게 남한테 의지하지 않고 내가 건강하게 죽는 날까지 살자. 그러려면 생활 습관은 충분히 자고 스트레스 관리하고 꾸준한 운동하고 예, 살 빼자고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달. 네, 스트레칭 좋습니다. 자, 으쌰으쌰으쌰. 좋아요. <laughs> 제 강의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사랑하고 감사합니다.